안녕하세요, 용쓰리입니다. 오늘 시간에 보여드릴 거는 요 욕실 샤워기 있죠. 이 샤워기 수전을 교체하는 거를 한번 알려드릴 거예요. 이 샤워기 수전 같은 경우는 지금 이거, 이 모델 같은 경우는 증상이 뭐냐면은 틀지도 않았는데 지금 물이 뚝뚝뚝뚝 새요. 이게 물이 맺혔다가 떡, 맺혔다가 똑 떨어지는데, 그게 이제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그 떨어지는 횟수가 빨라지고 많아질 거예요. 그거는 이제 요 속안에, 수도꼭지 속안에 들어있는 카트리지라고 하거든요. 말 그대로 쉽게 말해서 밸브죠. 밸브가 수명이 다한 거예요. 밸브가 물을 안 쓸 때는 물을 닫아놨다가 물을 쓸 때는 열어줬다가 닫았다가 열었다가 이 온오프 개폐 기능을 제대로 해야 되는데 그게 제대로 안 되기 때문에 이렇게 물이 조금씩 새는 거예요. 가까이서 한번 보실까요? 자, 물을 틀지 않았는데 물이 이렇게 한 방울 한 방울 이렇게 좀 뚝뚝 떨어져요. 이 증상 때문에 지금 수도꼭지를 교체하려고 합니다. 자, 수도꼭지를 교체를 하려고 할 때 일단은 첫 번째, 제품을 구매를 해야 되겠죠. 수도꼭지가 다 똑같은 수도꼭지가 아니에요. 샤워 수전이라고 해도 지금 요렇게 지금 보이시는 요 모델처럼 욕조 위에 요 벽 있죠. 벽에 붙어 있는 타입, 벽에 냉수, 온수 요렇게 두 개의 다리가 있이 벽에 붙어 있는 타입이 있고 욕조 위에 이렇게 얹어져 있는 타입이 있어요. 요런 세면대처럼 욕조 위에 얹어져 있고 샤워줄이 달려있는 그런 타입이 있어요. 그거를 확인을 하셔야 돼요. 지금 우리 집에 교체해야 될 수도꼭지가 벽에 붙어 있는 타입인지 욕조에 붙어 있는 타입인지 그거는 확인을 하셔야 돼요. 그 타입을 맞춰서 제조회사에 따라서 금액대에 따라서 디자인은 달라요. 디자인은 다르지만 장착되는 타입이 맞아야 돼요. 아셨죠? 장착되는 타입이 맞아야 되기 때문에 벽붙이 타입인지 욕조에 얹어지는 타입인지 그거 확인하셔야 됩니다. 자, 이제 수도를 교체를 하셔야 돼요. 오. 자, 자, 요렇게 수도를 틀었어요. 지금 이 상태에서 이 수도꼭지를 분리하면 어떻게 될까요? 물이 뿜어져 나오겠죠. 물이 막 뿜어져 나올 거예요. 그럼 어떻게 하냐? 수도 계량기에서 잠가야 돼요. 이 수도를 물을 틀어도, 수전 물을 틀어도 물이 나오지 않게끔 계량기를 잠가야 돼요. 계량기가 어디 있느냐?
집집마다 위치가 조금씩 다를 수는 있어요. 대부분 현관문 밖에 외부에 있거나 아니면은 실내에 있다면은 신발장 밑에 쪽, 그런 데 한번 보시면 되실 거예요. 신발장 밑에 쪽이나 싱크대 밑에 쪽, 그런 부분에 수도계량기가 있을 겁니다. 일단 보시죠. 이렇게 수도계량기가 있으면은 수도계량기를 잠궈주세요. 자, 수도계량기 잠갔어요. 밖에서 수도계량기 잠갔어요. 자, 자, 이제 수도를 틀어도 물이 안 나오죠. 이러면 이제 분해가 가능한 거예요. 이제부터 교체 작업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런 몽키 있으면은 가능해요. 이렇게 샤워 줄을 해주고, 자, 시계 반대 방향이 풀르는 거고 시계 방향이 조으는 거예요. 자, 요렇게 몸체 분리했고요. 지금 저 같은 경우는 이 수도꼭지가 굉장히 오래된 수도꼭지이기 때문에 여기까지, 요걸 편심이라고 하거든요. 요 편심까지 같이 교체를 하겠습니다. 자, 요거는 충격이 가지 않게 조심하셔야 돼요. 괜히 요거 안 풀린다고 땅땅땅 이런 걸로 땅땅땅 내려서 쳤다가는 이 속안에 수도 배관 연결 부분 막 터질 수도 있어요. 그래서 요거는 충격이 가지 않게 조심하셔야 됩니다. 이건. 이거 중요해요. 이것 때문에 배관 터지면 일이 굉장히 커집니다.
이제 새 제품을 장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새 제품에서 요 편심을 장착을 할 거예요. 편심을 장착을 할 건데 지저분하잖아요. 그래서 왕이라고 부르는 커버가 있어요. 자, 요런, 요런 스테인리스 커버가 있어요. 커버를 씌우고, 요거, 요런데 날카로워요. 손 조심하셔야 돼요. 여기가 온수, 여기가 냉수. 이제 테프론테이프를 감아서 장착을 해줍니다. 요 테프론테이프 감을 때 손 조심하세요. 여기 지금 요, 요 커버가 지금 있기 때문에 손 베이기가 딱 좋아요. 조심해서 요런 거는 빨리 할 필요가 없어요. 그냥 꼼꼼히 꼼꼼하게 하는 게 제일 좋아요. 왜냐하면은 빠르게 대충대충 했다가 만약에 여기서 막 물이 새! 어떻게 할 거야? 풀었다가 또 다시 하셔야죠. 두 번 일하기 싫으면 한 번 할 때 꼼꼼히, 한 번 할 때 그냥 꼼꼼하게. 자, 요걸 박는데 뭔가 불안해. 이게 들어는 가긴 가는데 뭔가 제대로 단단하게 연결이 안 되는 것 같아요. 뭔가 찝찝해. 왜 그럴까요? 자, 한번 볼까요? 자, 요렇게 보면은 얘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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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나사산의 깊이 차이가 보이죠? 자, 요렇게 가까이서 보면은 이렇게 굵기는 똑같은데 굵기는 똑같은데 요 깊이 차이가 이렇게 나는 거예요. 깊이 차이가. 자, 이렇게 보시면은 깊이 차이가 많이 나요. 한 일 점 오 센티미터 정도 깊이 차이가 나요. 이럴 때 어떻게 해야 될까? 이럴 때 요런 게 있어요. 요런 거. 요런 게 이제 서비스 니플이라고도 하고 서비스 소켓이라고도 해요. 얘를 여기다 장착해서 이 깊이를 연장을 해주는 거예요. 연장을.
자, 얘가 요, 요만큼 이렇게 장착해서 들어간다 치면은 이렇게 비교했을 때 비슷하죠? 자, 이렇게 했을 때 비슷해요. 요런 식으로 연장을 해주는 건데, 이 서비스 소켓이 얘보다, 얘는 한 사 센티미터 정도 나와요. 요렇게 좀 짧은 것도 있고 얘보다 조금 더 길은 거, 이렇게 길은 거, 이렇게 길은 거, 이게 좀 사이즈가 다양하게 있어요. 그런 거 비교하시면 될 거예요. 지금 저 같은 경우는 여기에 요거 장착하기가 조금 애매해요. 깊이가 좀 얕아. 그래서 요 사 센티미터짜리 서비스 소켓을 연결을 해줍니다. 저는 이거 기술자분들은 테프론 테이프도 금방 감아요. 막 손도 안 보이게 막 착착착착 해서 감는데, 저는 그 정도 기술자가 아니기 때문에 그냥 이렇게 한 땀 한 땀 그냥 꼼꼼하게 작업을 합니다. 저는. 자, 이제 샤워기 몸체를 장착할 거예요. 이제 요 양쪽에 간격을 좀 맞춰줘야 되겠죠? 자, 이런 식으로 조금씩 좁히고 이쪽 조금 더 당기고, 자, 이런 식으로 간격을 맞춰주면 돼요. 자, 요 수도꼭지 뒤편에 여기 냉수, 온수, 여기에 요 고무 패킹 있어요. 고무 패킹 하나씩 꼭 집어 넣으셔야 돼요. 자, 이렇게 패킹을 하나씩 넣고, 자, 이렇게 몽키 스패너를 이용해서 조일 때 너무 세게 조이면 안 돼요. 그냥 고무 패킹이 밀착돼서 물이 새지만 않을 정도로 조이셔야 돼요. 너무 세게 조이다가 패킹이 찢어지거나 요 수전 부속이 망가질 수 있습니다. 자, 그냥 지그시 조여준다는 생각으로 지그시 조여주고 이 수전 몸체가 그냥 뭐 따로 놀지 않을 정도로. 자, 이 상태에서 한번 물을 틀어볼게요. 자, 이렇게 수도계량기 물을 틀고요. 자, 수도계량기를 다시 열고, 자, 이렇게. 자, 냉수, 온수 지금 나오는 거 확인했고요. 어디 물 새는 데가 없는지 잘 살펴보셔야 돼요. 물 새는 데 없는지 잘 살펴보시고, 냉수와 온수 수압 조절하는 거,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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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요 두 개로 수압 조절할 수 있어요. 여기 동전이나 요런 그냥 일자 드라이버 같은 걸로 요렇게 플러그 쪼고 할 수 있어요. 자, 수압 조절하는 거 요거, 냉수 수압 조절, 온수 수압 조절. 자, 이렇게 볼까요? 냉수 오른쪽으로 돌려서 잠그면, 자, 요렇게 수압이 약해지죠? 반대로 풀르면 요렇게. 여기도 이제 열고 닫고 밸브가 있는 거예요. 이걸로 수압 조절이 가능한 거예요. 이제 몸체 달았으니까 이제 샤워기 줄도 달아주고요. 자, 샤워기 줄에도 이렇게 고무 패킹 있어요. 패킹 넣고, 자, 샤워줄 연결 부위에다가 꽂아주고요. 헤드도 자, 요거는 재사용을 해야 되겠네요. 해바라기 몸체로 연결되는 셔츠. 자, 이제 잘 나오는지. 자, 이렇게, 이렇게 하고 바꿔보나. 음. 자, 이렇게. 자, 요렇게 크게 어렵지 않게 샤워 수전 교체를 했습니다. 자, 모르면 마냥 계속 어려울 수밖에 없어요. 모르면 돈으로 메꿔야 돼요. 돈으로 메꾼다는 건 출장 기술분, 기술자분을 섭외를 해서 출장비 주고 제품값 비싸게 주고 그러고서 교체를 해야 된다는 얘기죠. 자, 돈을 아끼기 위해서 보통 이제 제 영상을 보면서 직접 자가를 교체를 하시는 거예요. 중요한 건 힘 조절. 수도 배관이 보통 오래되면 노후가 되기 때문에 힘 조절 잘못해서 배관이 터졌다. 배보다 배꼽이 커져. 일이 굉장히 커집니다. 그러니까 할 때는 힘 조절하셔야 되고 하나하나 신중하게 그리고 꼼꼼하게 작업하시면 충분히 집에서 직접 이런 수전 교체 가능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오늘도 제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오늘 제 요 수전 교체하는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하나씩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